우리 주변에 많이 있는 재료인 소금은 식기를 세척하는 데 탁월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이 방법은 일상적인 세제와 함께 사용할 때 더 효과적입니다. 다음은 소금을 활용한 식기 세척 방법입니다. 일단 먼저 재료로 소금, 일반 세제를 준비합니다. 그런 다음 물을 채운 대야나 싱크대에 뜨거운 물을 채운 후 소금을 약간 추가합니다. 대략 한 컵의 물에 대해 이십삼 큰 숟가락 정도의 소금을 사용합니다. 그 다음 세척할 식기를 뜨거운 소금물에 담그세요. 소금은 기름 또는 오일과 같은 지방성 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마지막으로 식기를 소금물에 잠시 담그신 후에는 부드러운 행주나 스펀지로 문지르면서 소금이 식기의 노포함과 오염물질을 제거한 뒤 물로 헹굽니다. 이 방법은 특히 냄비와 프라이팬 같이 지방이 많이 묻은 식기를 세척할 때 유용합니다. 또한 소금은 자연적인 소독제이기도 하며 식기의 냄새를 제거해주는 역할도 합니다. 소금을 이용한 이 방법은 환경에도 친숙하고 비용 효율적이며 효과적입니다.